안녕하세요. 날씨온 민미경입니다. 유월 십칠일부터 유월 이십사일까지의 날씨입니다. 기압골의 영향으로 십칠일은 제주도에 비가 오겠습니다. 그 밖의 날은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 기온은 평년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습니다. 다음은 서울과 수도권 지역의 중기예보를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예보 기간 서울과 수도권 지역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 기온은 아침에 십육 도에서 십구 도로 시작하겠고요. 한낮에는 이십육 도에서 이십구 도의 분포를 보이면서 평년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습니다. 중기예보였습니다.